자, 일단 사진 찍고. <clears throat> 호부 사십칠 개. 아, 이게 어이, 굳이 뭐 많이 뽑으면 좋긴 한데. 목표 보구 삼인데 안 될 것 같아요, 솔직히. 성지에서 천 개 갔다 어떻게 돼. 내가 친구 포인트 잘 안 했나 보네. 먼저 이것부터 뽑읍시다. 이제 안구랑 뒤에는 뭐 실루주나 나올 때까지는 딱히 뭐 뽑을 것도 없으니까. 저 같은 경우는 아, 다 뽑아보지 뭐. 이거 뭐야? 음, 뭐 예장 뭐 이런 거 나오고 쓰레기 같군요. 샤도. 어, 이거 왜 나와, 씨. 아, 다 뽑는다 그냥. 삼세계 마술사 알레산드로. 아, 스카디 호브컷에서 그런가? 근데 스카디가 너무 어이없게 뽑혔다고 해. <laughs> 좋은 거죠 뭐. 우리 다른 거라도 나왔으면 좋겠다. 얘도 뭐 길가메시 왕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닌가? 몰라. 뭐야 이거? 뭐야! 뭐 세 개. 아, 예정만 나와 이거. 이거 뭔데 이거? 아이씨.
음, 허수마술은 괜찮고 젤리시라도 나오라. 어, 버서커 나왔네? 버슬로 나왔네요? 어? <laughs> 갑자기? 버슬로 필요해요. 네, 어, 감사합니다. 버슬로 <laughs> 갑자기 삼성 되는 거 아니야? 기분 좋은 상상함. 안 되겠니? 아, 진짜 예장 뜨는 거 너무 싫어. 아니, 왜 이렇게 서번트가 안 뜨냐 이거. 호브 조금만 뽑을까요? 호브 열 개 정도? 아, 자꾸 왜 이건, 왜 이걸 눌러. 호브, 호브. 이거 안구랑 나오는 거 맞지? 맞나, 이거? 이거 아니에요? 잠깐만요. 맞잖아. 이, 이거는 뭐, 패스. 어? 잠깐만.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다. 몇 프로야, 이거? 영 점 칠? 영 점 칠이면 나올만 하지. 음. 씨, 진짜. 아! 아, 씨. 원래 이거 이러면 안 지르는데. 아이씨. 아, 이거 한번 섞자. 뭐 나오는데? 반짝반짝. 아니, 이거 나오는데 뭐 멋있는 척하고 있어, 이거?
뭐야 이거? 별거, 별것도 안 나왔는데 이거 뭐야? 에이씨. 젤리 좀만 안 될까요, 저? 뭐 이상한 거 왜 이렇게 많어? 이거 뽑으면 나중에 정리해야 되잖아요. 귀찮아. 이거 뭔데요, 이거? 천사이시 자신의 보고 위력 이십오 퍼센트 업. 어... <laughs> 젤리 비슷한 거 나왔네, 할아버지. 어? 나왔다! 어? 아! 와. 뭐, 어, 아, 젤리 뽑았으니까 뭐. 어? 어? 좋은 거 많이 또 뽑았네요. 젤리 뽑았다. 그래, 젤리 타고 지금 뽑은 거. 지금 뽑은 게 젤리 타고. 아, 감사합니다. 드디어 젤리 하나 나왔다. 버슬롯 하나 더 나왔고. 에이, 뭐. 근데 안구랑 하나도 안 나오나? 괜찮습니다. 네. 아, 이거 뭐냐, 이거. 아, 어, 열받아. 아, 뭐 했. 자, 호브에서 뭐 나올까요? 자, 짜잔. 쓰레기. 요번에 호브에서 좋은 거 하나도 안 나오네? 아낄까, 호브를? 에이씨. 보석은 쓰자. 맨날 쓰고 싶어서 난리였는데, 오케이! 안구랑! 오케이. 하나 뽑았다. 더 뽑을까? 스탑할까? 고할까? 믿고 있었다고?
俺を呼んだな。復讐の化身を。
뽑긴 뽑았네.
そうとも、俺こそ黒き怨念、エクストラクラスアベンジャーである。
근데 이게 일성 같다 안 되죠? 아씨. 안구랑 일성 괜찮음? 한번 쳐볼까요? 더 뽑아? 뽑긴 뽑았네.
이 정도면 그냥 무난하게 뽑은 것 같긴 해요. 지금은. 안구랑 일성 되나? 안 나오네 그냥. <laughs> 뭐 그냥 다 뽑아보죠 뭐. 그냥 칠백삼십칠 이거 아유 남김없이 그냥 뽑아요. 아유, 신나. 에이 이거 하려고 모은 거지 뭐. 씨. 에이 남자답게. 아 뭐 해추네 영약 진짜 씨. 계속 나오냐 이거. 아. 어? 얘까지 뽑았다. 어, 후보에서 좋은 거 뽑았네요. 네.
キャスター、ギルガメッシュ。
이제 뭐 아츠팟에 쓴다고 그런 것 같기도 한데.
ウルクの危機に 応じ、この 姿で限界した。貴様の召喚に応じたのではない。
안구랑 명함 갖다가 내밀 수 있나?
つけ上が る なよ、雑種。
보구 일 렙 정도만 해도 시스템 잘 굴러가나요? 모아놓은 돌 아직 조금 있어서. 나도 그런데 지금. 보호 이는 찍어야 된다. 굴러는 가는데 딜이 약해서 중간중간 체력이 많이 남는다. 하... 보일은 장난감이라고? 음. 아, 아저씨. 안녕하십니까. 안구랑 하나만 더 나와라, 그럼. 쪼로로. 어? 와. 아니, 좋은 게 아닌가? 아니, 뭐, 음, 주, 조, 좋은 거죠? 네, 네. 아니, 뭐, 아까 뭐 아무것도 안 뽑히는 게 더 많으니까. 음, 저거 더럽게 많이 뽑히네. 저거 뭔데 자꾸 뽑혀, 이거? 오호. 아저씨. 이게 됐네, 이제. 버슬런 안 나오나? 하, 얘 얼굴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, 이거. 아, 예장 진짜 쓸데없는 것만 맨날 만들어가지고, 씨. 음, 귀요미고. 보구 오성 되겠네요, 얘. 보구 오성, 그 뭐지? 오 레벨 찍고 나서 그 다음부터 뭐지?
음, 요건 뭔가요? 자신의 버스터 카드 성능 십오 퍼센트 up? 요거는 쓰긴 쓰나 다? 엠피 획득량. 아, 이거 이벤트용으로 쓰겠네요. 네. 알았어. 하나만 더, 제발. 안 돼? 간절해야 되나? 음. 아저씨. <laughs> 왜 이거, 이거 뭔데, 이거. 어, 이거 쓰나요? 자신의 버스터 카드 성능 십 퍼센트 up. 크리티컬 위력 이십 퍼센트 up. 음, 안 쓸 것 같은데. 에휴. 반응하기도 싫다, 저거. 우와! 우와! 어, 와우! 안구랑 두 개는 뽑았어. 보 이도 모자라, 이거? 이거 더 뽑아야 되나? <laughs> 삼까지 가자고요? 어, 그, 그, 그래요. 그냥 다 꼬라 박죠. 자, 호부한테, 자, 재물 바치죠. 호부님, 좋은 거 나오게 해주세요. 네, 호부를 제물로 바칩니다. 자, 안데르센 제물로 바치고, 어, 길가메시 이제 오성 됐네요. 자, 길가메시 저거 씁니까, 근데? 저거 나왔고, 네네. 어, 안 좋은 거, 어, <laughs> 이쯤에서 뽑자. 네. 자, 호부 제물로 바쳤습니다. 네. 안구랑 다시 떠주세요. 아, 이딴 거 말고요. 네. 한 번 더. 생각 외로 잘 뜬 것 같기도 하고. 아닙니다. 지금 만족할 수 없다고요? 보구 삼은 찍어야 되는데.
어, 저거 더 뽑으면 아무것도 없죠. 이 아저씨 너무 많이 나오는데요? 이, 이제 그만 나와주시지 않, 않, 않을래요? 그만 나와요. 이제 안 기쁜데, 이제. 와, 이건 진짜 많이 모았다, 이거. 이거 뭡니까, 이거. 아, 팔아버리고 싶다. 음. 젤리 하나 더. 허수마술. 음. 호부를 더 제물로 바칠게요. 이쯤에서 삼백 개 남았으니까. 호부님. 호부님이 한 번, 안구랑 한 번만. 하, 안 나오네. 오성도 안 뜨네, 그냥. 에이씨. 아, 이 정도 제물로 바쳤습니다. 제발. 네. 음. 이, 이게 끝인 것 같은데? 아, 그만 좀 나오세요, 아저씨! 쟤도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? 이거 뭔데요, 이거? 아, 길가메, 씨. 어? 잭 더 리퍼? 쟤는 좋긴 한데. 아, 잭 더 리퍼. 잭 더 리퍼.
アサシン、ジャック・ザ・リッパー。
저는 얘 디자인 되게 싫어하거든요.
よろしく、お母さん。
얘 약간. 아리아타 리파! 이거 듣기 싫은데 성능은 인정합니다. 네. 이거 친구한테 빌렸을 때 너무 좋은 걸 느껴서. 네. 얘는 뭐 잘 뽑았고, 이건 뭡니까? 청년 황금수. 자신에게 최대 에이치피 up 효과를 매턴 부여. 최대 에이치피가 회복된다. 이것도 안 쓸 것 같은데. 이거 쓰레기 같은데.
호브 다 쓰죠. 에이! 여보시기. 에이, 방구석 여토드. 아, 뚱땡이 진짜, 이씨. 아. 쟤 왜 이렇게 잘난 척하냐, 저거. 그만 나와. 아, 뚱땡이 아저씨. 그만 나와주세요. 하... 그냥, 그냥 박죠, 그냥. 다 박자. 아우씨. 에휴. 기대 안 된다, 호브는. 자, 호브 다 받고 이제 지금 좋은 거 나오겠지? 안구랑 이십 호브 오백칠십 만에 한 개 뽑았어요? 어, 축하드려요, 그럼. 하나만 더 나와라. 안 되나? 전 다 박아볼게요. 우와! 야! 됐습니다. 이제 스탑. 안데르센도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 뭐야 좀 그래서 키운 것도 있는데. 근데 안데르센 누가 뭐 초보자한테 추천하는 캐릭터라고 그러던데 진짜 안 써요. 쓸 일이 없어요. <laughs> 로드롤러당 대사가 길긴 하죠. 아이씨, 뭘 키우라고 그래. 뒤질라고 이거 씨. 키우라고 하지 말라고 그러죠. 저는 아직까지 그런 적은 없네요. 픽돌해가지고 아르주나 아르주나하고 뭐 있습니까 그거 캐스터 그 새끼 쫙! 아, 구경이 나오면서 천천히 보죠. 뾰로롱 촤. 쉣. 경건한 마음으로. 쓰레기. 자, 우샤캄으로 하나 끝이야? 자, 하나가 끝인가? 두 개째요. 네. 쟤는 쓸만해요? 아, 없으신 필요 없는 것 같은데? 아까 쓸만하다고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. 음, 간드. 민성보살. 보살님이 나왔네요. 음, 변태. 자신의 엠피를 오십 퍼센트 차지한 상태로 배틀을 개시. 보구 사용 시에는 차지 단계를 이 단계만큼 up. 이거 좋아요? 마성보살. 서브 딜러를, 딜러로 스타 모아주는 용도로는 좋다. 음. 아이고, 이거 난 얘 별로여가지고 이거 서번트 여기서 뭐지? 원래 능력치는 사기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난 내타당에서 쟤 뭐 그거라면서요. 와! 갑자기 드레이크?
あんたが新しい雇い主かい？私はフランシス・ドレイク。まあ。
빅돌. 어... 다 뽑죠? 제가 <laughs> 제물 바쳤나봐요. 저거 좋, 퀸 좋은데 라이더 없는데 잘 됐다. 페고는 복귀하신 거임? 원래 페고 하고 있었어요. 계속. 무과금인데? 복귀? 아이, 이거 뭐야 이거? 아, 왜, 왜 이렇게 렉 걸리죠 이거? 에이 쉣. 다 뽑자. 자, 미련 없게 다 뽑, 뽑죠. 자, 우시아카 나왔죠? 스탑. 아, 난 알고 있었습니다. 우시아카 나올 줄 알고. 더 뽑고 끝. 다섯 개요? 뭐 있어요?
ようこそ、レオナルド・ダ・ヴィンチの強 化ラボへ。
아, 녹스 뭔가 뽑기는 게 좀 심해.
今 日も元気に始めちゃおう。
음, 필요 없고요. 뭐 쓸만하다니까 뭐 괜찮습니다. 예. 세 개 뽑아야지. 뭐 네 개였네 이거? 잠금 꽂고. 네 개, 다섯 개는 아니네. <laughs> 보급 모션이요? 이거 어떤데요? 수염보 우시아 가마로. 많이 허접해요? 아, 뭐 수잔 뽑을 수 있었는데 또 아깝긴 하다. 무슨 배려? 그래요?
そろそろクエストに戻る？いい。
이거 궁금하니까 더 뽑아볼까요? 사라져라. 응? 로딩이요? 뽑지 말라고 그러는데 머리는. 아, 네, 망했네요. 네. 아, 망했다. 자! 야! <laughs> 아이고, 깜짝이야. <laughs> 뭐야, 이거.
召喚に応じ、参上しました。ジャンヌです。
야, 네, 됐습니다.
今回はバカンスアーチャーだから堅苦しいことは言いません。夏休み楽しみましょうね。
뭘 올려줘요. 아, 어, 어. 오케이. 단차의 위력. 아, 죄송합니다. 놀래가지고 나도. <laughs> 아, 인정합니다. 오늘은 비틱이다. 여러분들, 이거 뽑았는데 좋은 건가요? <laughs> 오늘은 네이버다. 여러분들 이거 좋은 거예요?
아, 좋다. 오늘 암굴왕 삼 만들고 저것도 뽑았다. 에휴, 뽑으라고 해서 뽑았습니다. 네. 보호 아니면 쓰레기라고요? 불어? 그냥 명함 하죠 뭐. 이거 뭐야? 이거 왜 들어왔지? 이거, 이거, 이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뭐, 가족.